저는 10년 넘게 매년 수학 실전 모의고사를 출판하고 있는 저자입니다. 최근 1, 2년 사이에 수학 1등급 받기가 좀 쉬워졌습니다. 상대평가인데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똑같은 6평 시험지끼리 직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재작년 6평과 올해 6평인데요. 재작년 6평 1등급 커트라인이 미적분 기준 80점에 누적 5.3%였고 올해 6평 1등급 커트라인은 84점에 누적 5.5%였습니다. 5.3%나 5.5%나 거의 똑같은 수치임에도 불구하고 재작년 6평 80점보다 올해 6평 84점을 받는 게 확실히 더 쉽다는 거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직접 시험지를 같이 한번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1페이지 문항들은 두 시험에서 난이도 차이가 거의 없으니까 넘어가고요. 2페이지를 보시면 재작년 6평 5번과 6번이랑 거의 똑같은 문제가 올해 6평에서는 각각 7번과 8번으로 가 있습니다. 그 다음 4점짜리로 가면 재작년 6평 10번과 거의 똑같은 문제가 올해 6평에는 13번에 가 있죠. 여기서부터 좀 차이가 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올해 6평은 13번까지 쭉 정답률 85%가 넘고 그나마 어려운 14번도 73%이며 15번만 40%였습니다. 반면 재작년 6평은 9번부터 70%대로 떨어지더니 12번과 14번은 60%대에 꽤 묵직한 문항들이 나왔으며 13번과 15번은 둘 다 30%대로서 매우 어려웠죠. 여기까지만 봐도 재작년 6평이 올해 6평보다 훨씬 어렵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 다음 주관식으로 넘어가서 16번과 17번은 두 시험에서 비슷하지만 18번과 19번은 재작년 6평이 딱 봐도 더 어렵습니다. 그리고 4점 주관식, 여기서 차이가 확 벌어지는데요. 재작년 6평과 올해 6평에서 모두 21번이 20번보다 어려웠는데 놀랍게도 재작년 6평 20번이 올해 6평 21번보다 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6평 20번, 21번을 다 맞히는 실력이더라도 재작년 6평 20번, 21번은 몽땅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이죠. 대신 22번은 둘 다 정답률 10%로 매우 어려웠습니다. 선택 미적분 27번까지는 재작년 6평이 조금 더 어려웠지만 올해 6평이 좀 더 어려웠습니다.
28번과 30번은
29번끼리는 비슷했고요. 그러나 재작년 6평 28번, 30번도 1등급 컷 부근 학생들이 풀기에는 너무 어려웠던 문제라서 이 성적대에서는 어차피 버리는 문제였습니다. 올해 6평 84점을 받기 위해서는 15, 22, 28, 29, 30번 중에 맞히면 됩니다.
하나만
사실상 하방이 80점인 상황인데요. 공통이 15번, 21번, 22번 정도를 빼고는 거의 나영 시절 시험들이 생각날 정도였고 미적분 역시 27번까지는 무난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나머지 25문제를 풀고서 시간이 많이 남았을 텐데요. 선택 미적분 학생들이라면 15번 정도는 해볼만하지 않았을지,
그리고 29번도 좀 복잡할 뿐이지
시간을 박으면 충분히 풀 수 있지 않았나 반면 재작년 6평에서는 80점을 받기 위해서는 킬러 라인인 13, 15, 22, 28, 29, 30 중에 적어도 하나를 맞춰야 하는데 문제는 이 시험지에서는 하방이 보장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1등급 커트라인인
12, 14, 20, 21번에 위치한 준킬러들도 뚫어내야 하는데 지금이야 만만해 보이지만 1컷 정도 실력에서 얘네들을 처음 봤을 때 다 맞히는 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 중에서 하나씩 틀릴 때마다 킬러들을 하나씩 더 맞춰줘야 하죠. 뿐만 아니라 그 외에 나머지 20여 문항도 전체적으로 올해 6평보다 더 어려웠고요. 킬러 5개 중에 하나만 맞히면 사실상 안착해버리는 올해 6평과 비교하면
바로 1등급에 두 시험에서 1등급을 위해 필요한 ATP 자체가
아예 다르다고 봅니다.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걸까요? 상대평가잖아요. 정말로 학생들이 2년 사이에 학력 저하가 발생한 걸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진짜 이유는 말이죠. 바로 올해 6평처럼 킬러 몰빵형 시험지에 학생들이 아직 적응을 못해서입니다. 몇 문제만 매우 어렵게 내고 나머지는 거저주는 킬러 몰빵형 시험은 평가원에서 한 16학년도에서 19학년도까지 유행했던 스타일입니다. 그러다가 20학년도 전후로 킬러가 무난해지는 대신 준킬러가 강화되었는데 그게 작년까지 쭉 이어졌고요. 1등급 컷 정도의 학생의 입장에서 이러한 준킬러가 강화된 시험은 일단 대부분의 문제들을 하나하나 차분하게 격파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쫄지만 않으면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생각보다 많은 문제를 풀 수 있는 반면 쫄아버리는 순간 준킬러들의 도미노에 깔려버리게 되죠.
반면 킬러가 강화된 시험에서는
내가 풀 수 있는 문제와 그렇지 않은 문제를 빠르게 골라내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내가 풀 수 있는 문제에 집중하고 절대 실수하지 않도록 검토까지 철저히 해야 하며 풀 수 없는 문제는 빠르게 포기해서 시간을 아끼고 멘탈을 챙겨야 하죠. 문제 하나에 꽂혀서 한 30분씩 날리고 결국 못 풀어서 시간과 멘탈을 날려버리는, 그래서 기본적인 문제들마저 실수해버리는 안타까운 사례를 심심치 않게 보곤 합니다. 사실 올해 6평을 84점을 받는 게 쉽다는 말에는 함정이 있는데 바로 이러한 전략에 익숙해진 상태임을 전제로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적이라는 것은 내 실력 그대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 실력을 얼마나 점수로 잘 바꾸는지 그 능력까지 포함된 것인데요. 바꿔 말하면 이번 6월 평가원은 실력을 점수로 잘 바꾸기가 어려운 스타일이었다는 것이죠. 시험지는 내 실력을 측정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측정이라는 행위 자체에는 필연적으로 오차가 발생하기 마련인데요. 따라서 똑같은 실력을 갖고 시험을 보더라도 시험지의 스타일에 따라서 편차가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친구들이 이런 스타일의 시험지에 적응하지 못하고 있을 때 100분 동안 30문제를 어떻게 풀지 전략을 잘 세우고 이에 익숙해지면 다른 시험지에서는 한 3등급 정도 받을 실력이 1등급으로 측정될 수 있는 기회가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회는 오래가지 않을 겁니다. 바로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기 때문이죠. 만약 이러한 킬러 몰빵형 시험지가 계속해서 출제된다면 다른 친구들도 이 스타일에 곧 적응해버려서 옛날처럼 괴상한 등급컷이 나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기 전에 빈집털이를 한번 해보세요.
물론 올해 수능은 어떻게
출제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다시 준킬러 강화로 갈 수도 있겠죠. 그러나 만약 올해 6평처럼
킬러 강화 기조로 출제된다면
솔직히 1등급을 날먹할 수 있는 얼마 안 남은 기회라고 봅니다. 최대한 킬러 몰빵형 실무를 있는 대로 찾아서 연습해보세요. 똑같은 실력을 갖고 있더라도 이런 연습을 평소에 얼마나 했는지 따라서 성적은 천차만별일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수혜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